좋아하는 뮤지컬의 오리지널 공연을 온라인으로 관람하는 뮤린이. 얼마 전 국내에서 관람했던 공연과 같아서 놀라는데요. 이렇게 배우와 언어 외에는 오리지널 공연과 음악, 대본, 의상 등이 모두 같은 공연 방식을 뭐라고 부를까요? 정답은 레플리카입니다. 공연 방식, 잡식사전이 알려드릴게요. 뮤지컬은 크게 창작 뮤지컬과 라이선스 뮤지컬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창작 뮤지컬은 국내에서 직접 창작되어 저작권이 국내에 있는 공연을 말하고, 라이선스 뮤지컬은 외국에서 제작된 작품을 국내로 들여와서 공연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라이선스 공연은 다시 레플리카와 논 레플리카로 나뉩니다. 레플리카는 조각이나 그림의 전시 혹은 학습을 위해서 복제품을 만들 때 쓰던 용어인데요. 원작과 동일하게 만들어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작품을 감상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목적이었죠. 뮤지컬도 레플리카 방식을 통해 세계 각국에서 동일한 공연을 관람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오리지널 공연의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 헤어, 메이크업부터 배우가 움직이는 동선이나 작은 소품까지 그대로 재현하기 때문에 세계 어디를 가도 같은 작품을 즐길 수 있다는 매력이 있습니다. 한 예로 뮤지컬 오페라 유령에서 무대에 배가 등장하며 지하 호수를 건너는 장면은 수많은 초와 독특한 촛대가 소품으로 사용되는데요. 여러 나라 작품을 비교해보면 오리지널 무대와 동일한 레플리카 무대를 위해 얼마나 공을 들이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반면 논 레플리카 방식은 외국 원작의 공연을 현지의 문화나 정서에 맞게 각색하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의상이나 소품 디자인, 필요하다면 대본의 각색 혹은 안무와 음악을 수정하기도 합니다. 국내에서 논 레플리카 뮤지컬로 유명한 지킬 앤 하이드는 개방적인 작곡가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2천여 개의 버전이 있다는 일화가 있는데요. 한국의 지킬은 젊고 도전적인 캐릭터라면 미국의 지킬은 중후하고 신중한 느낌의 캐릭터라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공연기획사 아떼오드에서는 뮤지컬 스프링 어웨이크닝을 세미 레플리카 방식으로 10년 만에 국내에 다시 선보이게 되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오리지널 브로드웨이 버전이 아닌 영국의 맨체스터 버전을 기본으로 하여 한국 크리에이티브 팀과 함께 재창작한 공연이라는 점에서 색다른 매력의 스프링 어웨이크닝이 될 것 같습니다. 뮤지컬의 다양한 공연 방식, 알고 보면 더 재미있겠죠? 뮤린이가 뮤른이가 될 때까지 다음 잡식사전도 기대하세요. 또 봐요.